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편안히 쉬시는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더위가 거의 대구는 뭐 38도 정도에 육박할 정도로 엄청나게 덥습니다. 더워도 이렇게 더울 수가 있을까요? 자, 오늘 이 더위를 날려버릴 시원한 특별 이벤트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름하여 동방불패가 되겠습니다. 한국은 물론이고 아시아 3개국을 통틀어도 유일무이한 품종으로 봐도 되죠. 원판 복륜화에 단엽성에 잎의 환엽변을까지 갖춘 3반 복륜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동방불패는요, 일단은 흠을 좀 잡을게요. 잎끝이 조금 이렇게 보면 반점이 있어서 제가 손을 좀 봤습니다. 두 장에 살짝 반점이 있어서 도포 처리는 완료했고요. 나머지 잎들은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뿌리에 살짝 이렇게 탄화가 좀 있어요. 24년도에 뿌리에 조금 탄화가 있었는데 그래도 많이 탈피했죠. 깨끗이 생장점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가 지금 한 4cm 정도 출하되면서 새 뿌리가 내리는데 일부 조금 탄화기가 따라왔어요. 하지만 생장점 끝은 잘 살아 있고요. 애가도 이렇게 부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도 애가가 이렇게 부풀어요. 자, 원래 좌측과 우측이 출하되면 총 3촉이 될 수 있는 그런 동방불패고요. 자, 요것은 답이 나오죠. 요 한 촉만 가을에 또 분촉을 해도 어느 정도 가격이 있는데요. 자, 오늘 이 동방불패는 시세가 아닙니다. 이벤트 판매품이기 때문에 기존의 동방불패 구매를 하셔서 키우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조금 섭섭할 수도 있으나 이벤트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상태를 감안해서 이벤트품으로 내기 때문에 양해를 바랍니다. 자, 완전히 농사용 동방불패로 보면 되고요. 원래 좌측 애가까지 출하된다면 답이 나오죠, 충분히. 자, 시세로 따지자면 1,000만원은 훌쩍 넘는 정도의 오늘 상품입니다, 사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격은 그야말로 파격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동방불패 없으신 분들 꼭 관심 있게 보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가 잘 오지 않죠. 자, 일단 뿌리부터 정밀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전체 생장점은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듯이 이런 탄화된 부위는 옵티바로 도포 처리를 하게 되면 많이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티바가 참 좋아요. 그런 거 보면. 자, 여기도 살짝 살짝씩 제가 도포 처리를 완료해 놓도록 하고요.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신화가 지금 이 정도 상태로 출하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애가도 또 좌측과 우측에 다 있어요. 애가는 저쪽에도 있고요. 좌우측에 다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잎은 달린 두 잎장이 있고요. 나머지 잎은 깨끗합니다.
13cm급이니까 뭐 딱 중자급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래 세촉도 가능한 동방불패 한 촉의 신화로 해서 등재를 하고요. 자, 동방불패 없으신 분들은 오늘 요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종자 몫으로 종자 확보차 제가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은 제가 요 옵티바 도포 처리를 해서 다시 한번 거치를 해서 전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티바 도포 처리를 하고 나서 다시 거치를 해봤습니다. 자, 탄화된 부위는 이렇게 거의 물 묻은 붓에 1대1 정도 희석 배율을 보면 되겠습니다. 옵티바 한 방울을 묻혀서 붓으로 이렇게 탄화된 부위마다 도포 처리를 해놨습니다. 옵티바가 이런 탄화된 데는 상당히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그때마다 분갈이 때마다 이렇게 도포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현저하게 새로 올라오는 신촉의 신근의 뿌리에는 탈피가 현격하게 줍니다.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미리미리 예방차 도포 처리를 했고요. 자, 금일 특별 이벤트 동방불패 24년생 입장 4장 최대 13cm 잎폭이 0.8이고요. 판매가는 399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400만원 하려다가 1만원 더 빼서 단위가 틀리죠. 399만원에 등재합니다. 오늘 동방불패 꼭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